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돈이 시장에 많이 풀리고 자산 가격이 오른다고 하니까 영끌해서 패닉 바잉하고 패닉 갭 투자에 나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돈이 지금만 많이 풀린 게 아니죠. 이천십사 년부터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빚내서 집사라는 정책을 시행을 하면서 정말 많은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의 가격을 끌어올렸습니다. 이, 삼 년 사이에 소득이 두 배가 돼서 집값이 두 배가 된 게 아니라 그만큼 많은 부채를 끌어내서 지금의 가격을 만들어냈습니다. 부채가 감당할 수 없는 크기까지 부풀어 올랐는데 여기에 역병 사태까지 터진 겁니다. 당장 닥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의 심각한 상황은 덮어둔 채 계속 돈을 더 풀었죠. 심각한 상황인데 이 틈을 타서 더 오른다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의 불안과 탐욕을 자극하다 보니까 영끌들까지 대거 이 시장에 들어오면서 더 버블의 크기는 커진 상황입니다. 이제 버블에 대한 위험 경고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비투 영끌이 위기라고 하면서 자산버블 붕괴를 경고하는 기사들이 요즘 나오죠. 백신 나왔지만 자산버블에 대한 경고음이 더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백신이 정말 효과가 없으면 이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죠. 계속 장기화되는데 실물은 살아나지 않는데 계속 돈만 푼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자산 버블이 꺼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만약에 백신이 효과가 있다고 하면 이제 막대하게 풀렸던 유동성을 흡수하는 조치를 할 수밖에 없죠. 금리가 올라가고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부채를 끌어당겨서 자산을 껴안았던 사람들은 이제 이 버블 붕괴의 충격을 고스란히 받을 수밖에 없어요. 경제가 무너지면 나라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정부는 부동산 관련해서는 끝까지 연착륙을 시키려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급락은 안 된다가 정부의 기본 원칙이에요. 핀셋 규제하고 더 이상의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대출 규제만 하는 등 찔끔찔끔 규제를 했어요. 이런 정책의 기본 생각에는 경착륙은 절대 안 된다가 깔려있죠. 기준금리는 여전히 동결돼 있죠. 금리가 전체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역병의 재확산이라든가 경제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은 지금 상황에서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금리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준금리는 여전히 동결된 상태입니다. 정부가 부동산이 경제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절대 경착륙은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하면 되겠지 하면서 연착륙을 유도하다가 지금과 같은 상황이 됐는데 어찌 보면 더 문제를 키운 거라고 할 수 있어요. 부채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늘어났고 팬데믹 사태로 더 외부 환경은 나빠진 상태입니다.
또 심각한 사회 문제가 있죠. 또 수년간 아파트 가격 상승 때문에 사회가 둘로 갈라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영끌에서 집 사신 분들 이제 양극화가 심각해지면 집 안 산 사람만 거지되고 집 산 나는 부자 된다 뭐 이런 착각에 빠져 계신 것 같아요. 아파트 다른 자산과 다릅니다. 아파트 시장 누누이 얘기하지만 분양받는 거 아닌 이상에는 다 개인 대 개인, 즉 가계 간의 거래입니다. 주식시장처럼 서울 아파트 삼십억, 아 이거 싸다 하면서 외국 자본이 왕창 사줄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주식처럼 지금 내놓으면 몇 초 안에 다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산층에 대출은 좀 꼈지만 나 집 있어서 부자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이거 못 버티면 양극화의 끝단으로 밀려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에요. 기준금리는 안 올렸는데 빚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죠. 가계부채 관리에 따라서 체감하는 대출금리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시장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정부의 의도를 떠나서 정부가 기-, 기본적으로 바라는 건 연착륙입니다. 이건 진심이죠. 그래서 계속 정책을 하고 있는데 그 장부가액 떨어질까봐 여러 채 투자해놓고 마음 졸이시는 분들은 정책이 나올 때마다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온갖 새로운 논리로 모든 정책이 무용지물이고 그래서 어떠한 정책을 펴든 결국 오른다. 내 장부에 적혀있는 숫자는 계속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많은 논리가 나왔죠. 무한정 오르는 재화는 없는데 신박한 논리를 통해서 계속 집값이 오른다고 이야기를 하죠. 정책은 소용없으니까 이런 폭락 유튜브 말 듣지 말고 빨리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집 사라고 많은 얘기들을 해주고 계시는데 사십 년 된 아파트 전세도 신고가를 찍었고 마래푸 십칠억, 성북도 구억 신고가, 정책 헛발질에 대출 규제 선을 넘은 집값이라고 정책이 나오면 무조건 신고가 찍는다는 기사가 나옵니다. 어떻게든 오른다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사를 쓸 때는 수상한 고가거래 한 개만 가지고 기사를 씁니다. 계속 되풀이해 왔어요. 여기 기사 칠월에 난 건데 마래푸 십칠억 찍었다. 이 당시 실거래가 한번 살펴보면 기사 나오기 한 달 동안 거래된 것 중에 가장 높은 거래 십칠억, 이거 한 건만 가지고 기사를 씁니다. 곳곳에 풍선 효과가 나타나서 비규제 지역이 가격 상승을 주도하면서 전국이 지금 불장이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규제를 안 하는 건 그 지역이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규제를 안 하는 건데 규제 안 하는 게 호재라서 오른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작년에 가장 뜨겁게 달궜던 게 분양가 상한제인데, 분양가 상한제 하면 공급이 부족해져서 이제 새로 공급은 없으니까 더 집값이 오른다. 이러한 논리로 일 년 넘게 기사를 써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분양가 상한제 해도 공급 계속된다고. 가격에는 세 가지 측면이 있는데 비용성, 수익성, 시장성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비용성 측면, 즉 원가적인 측면에 조금 더 중점을 둬서 가격을 결정하는 게 바로 분양가 상한제고, 결코 손해보라고 이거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계속 공급될 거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분상제 하면 서울에 공급 절벽이 와서 이제 정말 새 집은 없어질 것처럼 일 년 내내 떠들었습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죠? 계속 분양하고 있죠? 분상제 여파가 미미합니다. 십 대 건설사가 십이월에 일만 이천 가구 분양하죠. 수도권의 분상제 적용 단지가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만 삼만 가구가 분상제 적용받아서 나옵니다. 또 분상제 하면 후분양한다, 뭐 안 한다, 어쩐다 엄청나게 얘기했었는데 다 하잖아요. 분상제 적용에 웃고 있습니다. 분상제 하면 더 이상 공급 안 한다고 공급 부족이 돼서 이제 새 집은 눈 씻고 찾아볼 수 없다고 그렇게 떠들더니 공급 계속되고 있어요. 그런데도 무슨 정책만 하면 오른다. 정책이 나오면 아직 그 효과가 나오기도 전에 실패했다. 그 결과 더 올랐다. 이러한 얘기만 몇 년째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비규제 지역 오른다 하면서 김포, 파주 엄청 나왔는데 김포를 묶으니까 김포 거래량이 반토막 나고 파주가 구억을 뚫었다. 또 이런 얘기 나오죠. 비규제하면 오른다라고 계속 썰을 풀어대고 오르기 전에 샀던 사람들은 올려서 팔고 규제가 시작되면 그렇게 물린 사람들이 시장에 매물을 쏟아내놓고 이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수히 많이 만들어낸 신박한 논리 덕분에 사람들은 불안과 탐욕에 휩싸이고 그 결과 패닉 바잉, 패닉 갭투자 이렇게 순진하던 사람들까지 다 끌어들인 시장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뛰어든 사람들한테 아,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한 게 잘했다라고 우쭈쭈 해주면서 지금 더 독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죠? 이렇게 우쭈쭈 해주는 사람들이 싸게 사놨던 물건을 비싸게 사들인 사람들입니다. 결국은 제값에 샀다가 이거 원래 내가 산 거보다 훨씬 더 비싼 물건이었다고 하면서 비싸게 파는 작업들을 했고 그 결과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폭탄은 다 영끌들 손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폭탄을 손에 쥔 사람들은 이제 마음이 불안하죠. 옆에서 잘 샀다고 우쭈쭈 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데 주위를 돌아보니까 이 내 물건을 더 비싸게 사줄 사람은 없는 것 같으니까 부동산 불패교를 믿고는 있지만 마음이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불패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와서 이렇게 댓글 달고 욕하고 있는 거죠. 불안하니까 이러는 거죠. 가계대출 증가세 당분간 지속될 거라고 하는데 신용대출까지 잠근다고 하니까 이거 미리 땡겨놓은 사람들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지디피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가계부채 비율인데 이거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은에서 통화신용정책 보고서를 냈죠. 금융 불균형 위험이 누적되어 있다고 이거 굉장히 우려스럽게 보고 있어요. 지금 어느 정도 소득되는 사람들이 돈 빌린 거니까 아직 문제 없다고 하지만 한 치 앞도 모르는 불확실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안 부실해도 약간의 충격에도 급격하게 부실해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다들 경계하고 있어요. 모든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데 계속 더 오를 거니까 잘했다라고 하는 칭찬에 지금 나 그리고 또 돈 번 것 같아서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겠지만 내가 산 이후에 누군가 내가 산 것보다 더 비싸게 이걸 사줘야 나는 되는 건데 땡빛 내서 사줄 사람이 없습니다. 부동산으로 들어가는 유동성은 통제되고 있고 계속 비싸게 비싸게 얘기하니까 절대 원하는 가격에는 안 팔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출 금리는 살금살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불안한 상황인데 제가 계속 떨어질 거라고 얘기하니까 정말 기분이 나쁜 거죠. 그래서 저한테 이러는 거죠. 마냥 오르는 재화는 없고 지금 실제 가치보다 너무나 급격하게 오른 가격이기 때문에 버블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결국 실제 가치로 회귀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영끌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시라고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런 얘기 들으면 불안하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저한테 이러는 거죠. 제가 잘 샀다고 우쭈쭈 해드려야 될까요? 그거 아니잖아요. 백신 이제 맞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 내년 상반기 접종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는데 백신 개발에도 지금 전망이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될지 매우 불확실한 상황인데 이 사태가 종식이 되면 비정상적으로 풀렸던 죽지 말라고 투입됐던 온갖 것들에 대한 비용을 청구를 하겠죠. 그 치료비가 청구가 될 겁니다. 또 이 상황이 개선되지 않으면 더 이상 방법이 없어요. 어쨌든 그 대가를 치러야 되는 시간은 계속 다가오고 있어요. 토론에 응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로 저한테 얘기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분 말씀 들으면 지금이라도 산 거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뭐 할 텐데 거기 가서 그 얘기만 들으면 불안하신가 보죠? 불안하니까 저한테 이러시는 건가요? 먹을 게 있고 음식이 맛있으면 보통 사람들이 혼자 먹죠. 혼자 조용히 먹습니다. 근데 소문은 잔뜩 내놨는데 정작 와서 먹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여기 나보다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여기 뛰어들어서 이거 맛있는 음식 먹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안 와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하게 느끼면서 지금 저한테 이러시는 거죠. 부동산도 똑같아요. 정말 괜찮은 물건은 소리 소문 없이 다 팔려요. 기획부동산 뭐 이런 거 광고 엄청나게 하면서 이거 사면 대박 난다고 하는데 그렇게 광고하고 있는데 제가 옆에서 사지 말라고 하니까 제가 너무 밉죠? 정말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집값이 올랐나요?
우리나라 최고 좋은 아파트라고 얘기하는 아리팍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평당 일억 사천이 넘었다고 삼십육억 육천에 신고가 찍었다고 지난달에 기사가 나왔죠. 현재 매물은 이십구억 오천에서 삼십사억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실거래가를 보면 기사 십일월 십팔일에 나왔는데 기사에서 썼던 거래가는 시월 삼십일에 있었던 삼십육억 육천의 거래입니다. 그 뒤에 지금 다섯 건의 거래가 있어요. 다섯 건 거래 중에 네 건이 삼십억 거래입니다. 그리고 한 건이 삼십사억 거래예요. 이게 지금 삼십육억 육천인가요? 아니면 이 단지의 시세는 삼십사억인가요? 도대체 이 단지의 시세는 뭐죠? 다섯 건 중에 네 건이 삼십억 거래고 한 건이 삼십사억 거래인데 이거 삼십육억 육천 평당 일억 사천 아파트인가요? 이 아파트의 십팔 년 구월의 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여기 용산 개발 호재 터져가지고 막 오른다 오른다 하면서 거래는 거의 없는데 쭉 가격이 올라갔던 시점입니다. 이때 삼십일억 거래 한 건 실거래 됐어요. 십팔 년도 구월에 삼십일억 주고 사신 분, 지금 실거래 다섯 건 중에 네 건이 삼십억 거래인데 이분 돈 벌었나요? 정말 올랐나요? 전세도 마찬가지예요. 전세 올랐다고 맨날 얘기하는데 지금 평균 매물 십팔억 육천에 나와 있습니다. 십삼억 육천이 전세 실거래예요. 월세도 한 건 신고돼 있죠? 오억 오천팔백에 이백이십 반전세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법에 정해져 있는 전환율은 이 점 오 퍼센트인데 그거보다 높게 계산을 해도 십사억이에요. 전세 다 월세로 돌려서 엄청 비싸게 받는다고 했는데 똑같네요. 일 년 전에 전세가 평균은 십오억 천만 원입니다. 십사억 오천에서 십육억 사이에 거래가 됐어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없던 시기에도 전세 평균이 십오억이었어요. 여기 반전세도 있죠? 육억에 삼백입니다. 최근에 보증금 오억 오천팔백에 월세 이백이십만 원 계약이었는데 그때보다 오히려 내렸네요. 이런데도 부르는 만큼 받을 수 있나요? 이건 지금 전세가 오른 건가요? 내린 건가요? 이 년 전 평균은 십이억 육천입니다. 현재 십삼억 육천, 이 년 전 십이억 육천. 이거 갭 투자했으면 돈 엄청 많이 벌었나요? 예전에 집값 안정기에는 살 생각도 안 하다가 이렇게 폭등해서 지금은 아니라고 얘기할 때 영끌에서 많이들 뛰어들었는데 정말 그렇게 많이 올랐나요? 잘했다고 칭찬해주는 사람들 얘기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고 진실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댓글 테러 이제 그만하시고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싶으면 거기 가서 들으세요. 여기서 뭐라 하지 마시고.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